출발.
아빠.
어, 응. 가봐. 신소율 잘 가. <laughs> 아빠 가고 있어. 빨리 가. 안녕하세요. 소율아 신발 신어. 어, 신발 신어. 쪼꼬미들. 맛있어? <laughs> 선생님이 반에 몇 명 있어요? 한 명 있었어요? 두 명 있었어요? 세 명 있었어요?
반.
음.
나도 잘 몰라.
그래? 아, 소율이 뭐 햇잎반인가 아니야? 햇잎반 삼 반 아니에요?
네, 햇잎반 삼.
아, 삼 반. 음. 첫날은 모를 수 있어. 음.
아빠, 그런데 나 코코니 집에서는 연매방이었지.
어, 근데 이제 그건 어린이집이고 크면은 유치원을 가요. 한 바퀴 돌아봐.
뒤로 돌아.
한 바퀴 돌아.
뒤로 돌아.
이름은 안 써져 있네.